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 상따 차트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드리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에, 여기에 지금 지표 하나, 둘, 세 개가 있죠. 이 첫 번째 지표는 그물망 지표입니다. 네, 그물망 지표고요. 두 번째 지표는 세력선입니다. 이 청색 세력선이 밑으로 내려 찍으면 강하게 상승하죠. 그 다음에 제일 밑에 있는 지표는 수급을 나타내는데 녹색 박스가 나오면 매수가 세고 이렇게 노란 박스가 나오면 매도가 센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오늘 칠월 십일인데 아침에 내려 찍으면서 매수가 세게 들어왔죠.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사 점 사 퍼센트 정도 올라갔는데요. 아침에 내려 찍으면서 매수가 들어온 종목만 공략하시면 되겠죠. 네, 그래서 한번 다른 종목 볼까요? 제이엠티 볼까요? 네, 제이엠티 보십시오. 밑으로 내려 찍었죠, 어제부터. 그리고 계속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계속 지금 상승 추세죠. 그럼 이런 경우는 중간에 이 스토캐스틱 있죠. 스토캐스틱의 저점 구간에서 매수가 들어가면 또 계속 올라갑니다. 네, 스토캐스틱 저점 구간에서. 그럼 다른 종목 볼까요? 휘닉스. 휘닉스도 보십시오. 아침에 내려 찍고, 네, 녹색 박스가 나왔죠. 매수가 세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이것도 지금 계속 상승 추세를 타고 있죠. 그 다음에 이원 컴포텍. 이것도 보십시오. 밑으로 내려 찍고 세력선 내려 찍고 계속 매수 들어있죠. 어제는 매도가 조금 나왔습니다. 오픈베이스. 여기도 보시면 이틀 전에 내려 찍고 강한 매수가 들어오고 있죠. 지금 현재. 오늘도 아침에 내려 찍고 매수가 들어오고. 네, 사 퍼센트 이상 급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침에 시초가부터 급등한 종목을 실시간 포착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조건 검색식에 가시면요. 시초가 급등주, 또 실시간 급등주, 아침에 장 시작하자마자 내려 찍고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을 다 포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중에 쭉 보시면요. 구 일 전 상한가, 최근 구 일 전에 상한가 한번 쳤다가 지금 눌림목에 있는 거, 이십 일 전 상한가 눌림목, 그 상한가 쳤다가 급등했다가 한번 눌림목에 있는 것들이죠. 그 다음에 바닥을 탈출한 종목, 지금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이죠. 그 다음에 상승 추세를 타고 있는 종목, 그 다음에 저평가 우량주, 그 다음에 외국인 기관들이 현재 매수를 하는 종목들이죠. 매집을 하는 종목들. 그 다음에 완전 바닥권에 있는 종목, 또 주봉이 이십일선 돌파. 네, 주봉이 이십일선 돌파한다는 것은 강한 상승 추세를 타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가치 분석표. 이 보시면 피비알, 퍼, 주가가 저평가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익이 나죠. 알오이. 이익이 나온 거. 삼 년간 십 퍼센트 이상의 이익이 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배당까지 주는 거죠. 이익이 나서 회사에서 배당을 주는 거죠. 그럼 아주 우량한 기업입니다. 그러면서 주가는 저평가되어 있고요.
이런 종목을 다 검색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당일 상한가 가능성 있는 종목. 당일 상한가 가능성 종목. 그 다음에 삼성전자하고 비교해서 현재 시가총액 상가. 지금 삼성전자는 계속 신고가 내고 있죠. 이백삼십, 이백사십, 뭐 이백오십 쭉쭉 올라오고 있죠. 그 다음에 이건 주포 검색기이고, 그 다음에 최근 이십 일 전에 상한가 치고 눌림목 뛰고 있는 걸 보죠. 그러면서 볼린저밴드 하단에 있는 거. 이거 한번 봅시다. 좀 나오죠. 최근에 상한가 한 방 쳤습니다. 그리고 눌림목에 있는 것들. 한 번씩 클릭해 볼까요? 네, 여기 일봉 차트 보십시오. 제일 오른쪽 일봉. 일봉 보시면 상한가 한 방 쳤죠. 지금 한 삼, 사일간 빠지고 있습니다. 네, 빠지고 있다가 다시 한번 상승할 차례죠. 그럼 이런 종목은 아침에 시초가에 내려 찍고 이렇게 매수가 들어온 종목을 공략하면 되겠죠. 그러면 또 한 번의 상승을 먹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큐캐피탈. 이것도 그렇죠. 아침에 내려 찍고 여기 보시면 상한가 한번 쳤죠. 여기서 조정받고 또 한 번의 급등이 나올 차례입니다. 네. 그 다음 다우인큐브. 이것도 한번 급등했다가 눌림목, 또 한번 급등했다가 눌림목. 야, 거래량이 한 번씩 급등하네요. 네, 이렇게. 그 다음에 세종텔레콤. 이런 것은 상한가 쳤다가 지금 이렇게 조정받고 있는데 오늘은 매도가 셉니다. 그리고 세력선 이 위에 있고. 오늘은 공략하면 안 되겠죠. 오르비텍 볼까요? 네, 오르비텍 보십시오. 급등했다가 눌림목, 급등했다가 눌림목인데 오늘은 세력선 내려 찍고 매수가 들어오있죠. 그럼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아침에 스토캐스틱 이렇게 침체 구간에 매수를 들어가야겠죠. 매수가 들어오겠죠. 녹색 박스가 나오니까 이런 날 딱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면 한번 또 한 번의 급등을 먹을 수 있죠. 그래서 그 다음에 트윈 글로벌. 네, 이것도 보십시오. 급등했다가 눌림목, 급등했다가 눌림목. 또 한 번의 급등 나올 차례죠. 네, 그러면서 아침에 내려 찍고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디에스케이. 이거 좋네요. 상한가 쳤다가 조정받고 또 한 번의 급등이 나오려죠. 아침에 내려 찍고 매수가 슬슬 들어오고 있죠. 네, 현재 위치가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디젠스. 디젠스도 보십시오. 상한가 쳤다가 조정받고 또 한 번의 급등이 나올 차례입니다. 네, 한 방 더 터지겠죠. 네, 수급 보십시오. 여기 거래량 폭발했지만 아직은 거래량 폭발하지 않았죠. 네, 그러면 한 번 더 여기서 급등이 나올 차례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따 차트를 활용하셔갖고 아침부터 세력선이 내려찍고 매수가 되는 종목, 또 장중에 실시간으로 포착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상한가 쳤던 종목 중에서 눌림목에 있는 거 잡아서 또 한 번의 급등을 먹을 수 있죠. 네, 그래서 이 상따 차트를 활용하시면 여러분들이 급등주라든가 상한가 눌림목을 다시 중간에 들어가서 이렇게 강하게 매수가 들어온 날 또 한 번의 급등을 먹을 수 있죠. 예, 그래서 상타 차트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가 설치를 해드리고 또 매매 기법 교육을 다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쪽 예, 전화번호 있죠. 이쪽 연락 주시면 됩니다. 네, 뭔지 아시겠죠? 네.